저를 또 지지를 하시는 많은 분들 또는 유튜브 분들 중에서 너무 저를 지지해 주시는 건 정말 감사한데, 혹시 이제 또 다른 후보, 또 특히 이제 김민석 후보님을 너무 또 디스를 <laughs> 하시는 분이 또 계셔요. 제가 뭐 일일이 말씀 못 드리겠지만, 근데 사실 저는 그분하고 사실 그 뭐 외교 안보라든가 또 경제 관련해 가지고 상의도 되게 <laughs> 많이 하고 토론도 많이 하고 사실 토론 많이 하고 서로 상의 많이 하는 관계예요. 앞으로도 최고위원 되면 같이 또 긴밀하게 서로 상의하면서 대표님하고 같이 일 같이 많이 해야 되는 관계고, 그래서 조금 이렇게 다른 후보를 너무 지나치게 조금 이렇게 깎아내리는 그런 것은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다. 네. 네, 그런 말씀을 드리고, 어쨌든 그래서 너무 또 상처받으시는 분들한테는 좀 죄송한 마음이다 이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우리는 원팀으로, 그리고 우리는 또 싸워야 할 대상이 있어요. 그죠? 그러니까 대표님 중심으로 함께 똘똘 뭉쳐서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네, 여러분. 네, 그러면 저 인터뷰 마치고요. 많이 응원해 주시고 민주당 단합되고 이재명 대표 함께 할 수 있도록 힘 실어 주시고 마지막 이언주 분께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